당 대선 후보들의 공약을 살펴보는 우리도 뛴다. 오늘은 그 두 번째로 두 달 안에 십팔 세 이상 국민들에게 일억 원씩 지급, 또 매월 국민에게 백오십만 원을 주겠다는 허경영 국가혁명당 후보와.
허경영 국가혁명당 대선 후보가 여의도 유세에 나서자 점심을 먹으러 나온 직장인들이 몰려 사진을 찍습니다. 세 번째 대선 도전에 지난번 서울시장 선거에서 득표율 삼 위를 기록하며 대중에게 높은 인지도가 강점입니다. 허 후보는 십팔 세 이상 전 국민에게 코로나 긴급생계지원금 일억 원을 지급하고 매월 백오십만 원씩 국민배당금 지급을 제도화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오월 달까지 일억 원 전부 지급이 완료됩니다. 여당 야당 정권 교체만 미쳐가지고 있으면 여러분들 호주머니는 깡통 차게 됩니다.
저출산 예산 사십오조 원 삭감 등을 통해 국가 예산 칠십 퍼센트를 절감하고 국회의원도 백 명으로 줄여 예산을 확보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월급도 안 받아요. 판공비도 안 받아. 또한 청와대 안에서 먹는 음식값도 낸다 이 말이에요. 도탄에 빠진 국민들에게 돈으로부터 해방되게.
군소 후보들 토론회가 열렸어요. 그런데 여기서 주목받았던 후보가 좀 있었나 봐요. 바로 허경영 후보인데, 근데 허경영 후보가 토론 시작하자마자 분통을 터뜨렸다는데 그 이유 먼저 한번 영상으로 만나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대통령 예비후보 시절 두 달 전에 이미 오 점 칠 퍼센트, 오 점 육 퍼센트에 도달했던 사람으로 언론에 세 삼자 구도 하면서 오르내린 사람입니다. 저를 제가 오 퍼센트가 넘자 갑자기 허경영 후보를 언론에서 배제하고 여론조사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국가헌법기관이 언론, 민간 언론사에서 여론조사에 넣고 안 넣고 마음대로 하게 해가지고 그걸 기준으로 대통령 뭐 군소부 토론에 저를 내보냅니까? 정말 대한민국 같은 이런 나라에 내 대통령으로 나왔다는 게 부끄럽습니다.
특히 이제 본인 주장이 지지율 이십구 퍼센트까지 나왔던 youtube 채널의 여론조사를 토대로 지지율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토론회에서 배제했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오 퍼센트가 넘어서 주요 후보 토론회에 참석할 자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언론이 배제를 한다거나 선관위가 자신을 여론조사에서 배제시키는 것은 부당하다 이렇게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어. 네. 허경영 후보 저렇게 잔뜩 불만을 표출한 다음에요. 최근 이 유력, 이 양강 후보들이 어떤 소품 경쟁하는 걸 봤을까요? 뭔가를 토론회 때 꺼냈대요. 그 영상도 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박정희 대통령이 저에게 준 오십 년 된 혁대입니다. 이걸 내가 지금도 차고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됐죠? 이거 박 대통령이 준 지봉입니다. 새 지봉이 나오고 나서 이걸 저한테 줬죠? 이거 백금입니다. 음, 대통령 마크가 있고 천구백칠십오 년 오월 이십일입니다. 날짜는 왜 이걸 줬겠습니까? 대한민국을 바꿀 만한 능력이 있다는 거죠.
앞서 뭐 언론들이 자신을 홀대한다 이런 불만도 표출했죠. 그런데 허경영 후보의 강력한, 허경영 후보에게 강력한 지지를 보내신 분이 등장했다고 합니다. 영상 만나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것도 없고 우리 허청재님이 이번에 대통령 꼭 되셔야 돼.
그럼
네. 그래야 이 나라가
우리 오 선생님이 네. 저 사모님하고 이억을 받아야 되는 게 급한 거야.
아까 보니까 우리 이, 이, 이 친구가 그게 계산을 해보니까요.
응. 응.
이 머리가 촌놈이거든.
응.
그게 말이 맞더라고요. 어,
지금도 사람들이 한 열 명 모이잖아?
어, 음, 음, 음,
그러면 내 얘기가 꼭 나온대. 그거 믿음이 안 간다. 그냥 허경영에 찍어서 돈이나 받자.
어, 어.
응. <laughs> 이런데.
그러니까 다른 사람 찍어서 오, 국민들한테 오는 게 뭐가 있어?
없어. 이게 두 번째 매월 백오십인데 칠십 세가 넘은 사람은 음.
음, 음, 음. 이거 우리 집에 수백 장 있어, 이거.
예.
돌리느라고.
와, 용녀 용녀로 유명한 그 대사로 유명한 오지명 씨 오랜만에 근황을 보게 됐네요. 또 영상을 통해서.
아니, 방송을 통해서 모습을 드러낸 게 십사 년 만이라고 합니다.
아하.
아, 오지명 씨 거의 그 코믹의 대가라고 할 수 있는 그 순풍산부인과 생각 많이 나는데요. 어, 배우 오지명 씨가 조금 전에 이제 허경영 씨하고 하늘궁에서 얘기를 나누는 걸 허경영 씨의 그 youtube, 허경영 후보의 YouTube로 지금 저희가 이제 보고 있었던 건데, 그러니까 오지명 씨는 지금, 어, 허경영, 어, 후보가 당선이 돼야 이 나라가 산다라고 얘기를 하시고, 그리고 거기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일억 원씩 지급한다. 그거 다, 아, 이게 너무 허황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신 분 많은데, 오지명 씨 입장에서 내가 보니까, 아, 이게 계산해 보니까 맞더라.
어허.
그래서 우리나라의 발전을 위해서는 허경영 후보가 당선돼야 된다. 이런 입장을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야. 네. 어쨌든 허경영 후보 입장에서는 또 든든하겠습니다. 유명인이 또 이렇게 또 지지를 해줬으니까.
기호 육 번 국가혁명당 허경영 후보 칠십사 세. 강연업, 한국방송통신대 법학과 졸업, 전 십오, 십칠 대 대통령 선거 후보, 현 국가혁명당 명예대표.
허경영 후보가 대통령 되면 결혼하면 일억. 뭐가 걱정되냐고.
그대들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주택자금 이억 원을 드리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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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나오는 거야?
출산수당 오천만 원 축하합니다.
자기 지금 봐봐. 손님 하나도 없고 우리 어떡할 건데.
뭘 그렇게 걱정을 해? 대통령 당선되면 코로나 긴급생계지원금 일억 원을 주잖아. 두 달 안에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육십오 세 이상에게 월 칠십만 원, 그리고 국민배당금 백오십만 원씩.
살만한 세상.
기호 육 번 이허경영 믿고 찍어주십시오. 잘 사는 나라 만드는 대통령, 웃음 주는 대통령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기호 육 번 허경영, 허경영.
일억 주면 그냥 받아요. 써먹어, 써먹어.